좋아요, 구독! 자, 총 8화로 이루어져 있는 작품이고요. 저는 1화를 봤습니다. 지금 오늘 기준으로 한 3편 정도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원작은요, 마블 코믹스를 원작으로 하는 작품이고요. 왓이프 시리즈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왓이프는 뭐냐? 마블 코믹스 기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주요한 순간에 다른 일이 발생한다면 어떨까에 대한 멀티버스의 성격이 드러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야. 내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어벤져스 Assemble 했단 말이야. 그럼 거기서 이랬으면 어땠을까? 저랬으면 어땠을까?를 보여준 작품이 바로 왓이프인 거죠. 디즈니 플러스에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TV 애니메이션 시리즈 왓이프의 세 번째 시즌, 마지막 시즌이라고 합니다. 22일부터 매일 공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왓이프 시즌 1, 2 모두 리뷰했으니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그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점 너무 많이 말했어. 단점 너무 많이 말했어. 그래서 이번 장점 단점도 비슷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그래서 다른 리뷰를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줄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거리는요, 제가 1화만 봤기 때문에 1화 줄거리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나왔습니다. 자, 1화 1의 2를 보시면 됩니다. 2. 감마워의 시초를 다루고 있어요. 자, 브루스 배너, 헐크가 고민이 있습니다. 자신의 몸 안에 헐크가 언제 사람들을 해칠지 모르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항상 고민이 있어. 아, 내 안에서 이 헐크가 나와가지고 사람들을 해치면 어떡하지? 내가 폭주하면 어떡하지? 항상 이렇게 마음을 졸이고 있는 거지. 그래서 샘, 2대 캡틴이죠. 샘을 찾아가서 심리 상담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배너와 샘은 우정을 막 쌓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어느 날 배너가 헐크로 변하게 되면서, 와! 변하게 되면서 가장 친한 친구 샘을 죽일 뻔하게 됩니다. 자, 자책하던 배너는 감마선을 몸 안에도 넣었으니까 몸 밖으로도 빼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실험을 진짜 시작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그 감마선을 막 받았는데 또 하나의 괴물을 탄생시켜버려요. 그게 바로 에이펙스라는 괴물입니다. 이 에이펙스라는 괴물은 건물만 해. 괴수라고 봐야 돼. 괴수. 자, 에이펙스는 에이펙스 군단을 만들기 시작했고, 이 군단에 맞서기 위해서 어벤져스도 헐크버스터보다 더 큰 메카 어벤져스를 만들어서 이 에이펙스 군단을 모두 쓸어버립니다. 모두 죽여버려요. 다 없앴다고 생각한 순간 감마워 10년 후, 자, 10년이 흘렀어요. 북극에 감마비스트가 등장을 하게 되고, 괴물을 막기 위해 샘과 램보가 파견을 하게 되는데, 램보 아시죠? 샘과 램보가 파견이 되는데 사실 북극 밑에 수천 마리가 존재함을 확인하게 됩니다. 북극 밑에 딱 봤더니만 감마비스트가 수천 마리가 올라오는 거야. 다시 등장한 에이펙스는 이제 이 감마비스트 무리를 끌고 침공을 준비하고 메카 어벤져스로는 상대하기 어림도 없어 보이면서 숨어 살던 배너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자, 배너는 샘에게 뭔가를 하나 딱 쥐어줘요. 이게 해결책이 될 수 있어. 마이티 어벤져 프로토콜을 넘겨주게 되는데, 과연 어벤져스는 에이펙스 군단의 침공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내용이 바로 왓이프 시즌3 1화 내용입니다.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요겁니다. 요거. 만약에 헐크와 메카 어벤져스가 싸운다면 요겁니다. 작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은요, 브라이언 앤드류스하고 스테판 프랭크가 맡았습니다. 브라이언 앤드류스는 98년부터 해온 유명한 스토리보드 작가이자 작가입니다. 애니메이션 스타워즈 시리즈 파워퍼프걸에서 스토리보드와 작가를 했었고요. 영화 쪽으로 와서는 아이언맨 시리즈, 어벤져스 시리즈, 토르, 앤트맨, 닥터 스트레인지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스토리보드를 맡아서 작업을 합니다. 이제 가장 유명한 필모는 스타워즈 클론 전쟁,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스타워즈 클론 전쟁의 각본을 써서 프라임타임 에미상을 수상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브라이언 앤드류스는 그래요. 자, 그리고 스테판 프랭크라는 사람은 개구쟁이 스머프, 스머피 할로우의 전설로 최우수 감독상 후보에 올랐다고 합니다. 단편이라서 한국에선 개봉한 적은 없고요. VOD 서비스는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OTT에서도 가끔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전 시즌에서처럼 브라이언 앤드류스와 스테판 프랭크가 또다시 시즌3도 도맡아서 하게 되었고요. 이번에 소개한 1편은 스테판 프랭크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러닝타임은 약 29분이고요. 다른 편들도 한 30분 안팎으로 보여요. 자, 구성은 2분 인트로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4분 동안 감마워의 시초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감마워 10년 후 에이펙스 군단을 확인하는 것까지가 10분, 에이펙스와 어벤져스가 싸우는 게 10분이 되겠습니다. 따지면 6대 10대 10, 그러니까는 2대 4대 4. 짧은 도입부, 중반부와 후반부에 몰아치는 이 전형적인 스타일로 구성을 해냈습니다. 자, 이 작품은요, 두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이거는 왓이프 전체 시리즈를 얘기하는 겁니다.
연계. 왓이프의 탄생 자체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주요 상황에서 다른 일이 펼쳐진다면? 에서 비롯된 작품답게 이번에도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 같습니다. 자, 1편에서는 일본 애니메이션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2편에서는 이터널스의 킹고를 출연시키면서 헐리우드와 연결을 짓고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킹고와 연결을 짓고 있죠. 그리고 4편에서는 예고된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자, 만약에 하워드 덕이 결혼한다면 하워드 덕이 또 출연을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6편에서는 보면요. 만약에 1872년이라면, 자, 1872년 과거 히어로들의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 그리고 7편에서는 만약에 와처가 사라진다면 감시자가 사라지는 우주급 스케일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왓이프 이 작품이 극한의 확장성을 보여주는 실험실 같은 작품이라고 보는데, 단순히 이렇게 하면 재밌지 않을까? 를 넘어서는 소재 발굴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편 단편 시청자들의 니즈와 반응을 수집해가지고 앞으로 마블을 꾸려가는 재산을 만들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실제로 몇 년 뒤에는 앞서 말한 메카로봇이 등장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거지. 이번 왓이프를 통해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하는 거야. 그런데 그 반응들이 있을 거 아니야. 좋은 반응들이 나올 거 아니야. 이 좋은 반응들을 수집해. 그래서 변주를 하든지 아니면 그 소재를 진짜 실제로 써먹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굉장히 실험실 같은 작품이다. 자, 실제로 1편에서 두 번의 패러디를 시도하는데, 첫 번째는 TV판 엑스맨식의 2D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요. 두 번째는 스티브 로저스와 샘의 달리기를 샘과 배너로 바꾸어서 보여줍니다. 영화판에서 샘과 로저스가 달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거를 샘과 배너로 바꿔서 보여주게 되는 거죠. 이런 장면들은 마블의 연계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시청자들의 반응을 이끌어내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게끔 만들어냅니다. 만약 이런 장면들이 반응이 좋았다면은 또다시 꺼내 먹을 수 있는 카드를 하나 더 모는 꼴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참 똑똑한 기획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작품입니다. 자, 두 번째, 일본입니다. 일본. 자, 1화에만 한정된 이야기일 수 있겠는데요. 이번 1화는 이상하게도 일본 서브컬처를 몽땅 섞어버린 느낌의 작품이었어요. 자, 마지막에 변해버린 헐크의 등 부분이나 북극에서도 재기를 꿈꾼 에이펙스, 도심을 침공하는 감마비스트의 모습은 영락없는 고질라의 모습이었죠. 올해 고질라가 70주년입니다. 그래서 70주년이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1화의 괴수 형태의 캐릭터는 고질라를 오마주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정반대 진영 어벤져스는 누가 봐도 일본의 슈퍼로봇을 닮아 있죠. 예, 딱 보면은 일본 로봇 같잖아요. 건담 같은 디자인과 색깔을 차용하고 있고 변신 과정에서는 슈퍼전대가 생각이 나죠. 후레쉬맨 같은 게 생각이 나는 거야. 일단 마이티라는 이름에서 파워레인저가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영화로는 퍼시픽림, 일본 작품으로는 울트라맨, 볼트론, 고질라, 선가드 뭐 이런 작품들이 떠오르는 작품이었습니다. 추측을 한번 해보자면 1화를 쓴 작가들이 진성 덕후들이 아닌가? 진성 덕후들이라서 그런 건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고 보면은 일본 애니를 마블에서 써먹는 양덕이라면은 이 양덕은 진짜 찐덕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한 덕후다. 자, 어쨌든간 일본 애니만 보시는 분들도 이번 편은 관심 있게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닮은 작품으로는요, 역시나 고질라 시리즈, 슈퍼로봇, 슈퍼전대 뭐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고요. 이번 작품은 특히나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를 빼다 박았습니다. 특히 맨 마지막 전투나 방식이 진짜 많이 빼다 박았어요. 헐크와 에이펙스의 결전에 의해 감마비스트의 행방이 갈리는 순간이었는데 헐크가 이기게 되면서 감마비스트들이 머리를 조아리고 헐크를 따라가서 어디론가 사라져버린다는 설정이 매우 흡사하죠. 이 킹 오브 몬스터에서도 보면은 이제 기도라를 죽인 고질라에게 다른 타이탄들이 머리를 조아리면서 왕으로 칭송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거의 오마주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1편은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를 닮았다. 자, 저는 이 작품 어떻게 봤냐면요. 역시 재밌습니다. 왓이프 뭐 재밌죠. 빅 재미를 선사한 건 아니지만 나름 만족할 만한 작품이었던 것 같고요. 첫 판부터 일본 애니메이션을 끌고 와서 보여준 점에서 이 사람들의 창의성은 한계가 없구나 생각이 들었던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특히 맨 마지막 장면, 헐크와 샘이 눈이 마주치는 장면이 있는데 긴장감이 진짜 미쳤습니다. 무릎을 탁 치면서 야! 이건 됐다 됐어 이렇게 외쳤던 것 같아요. 다음 편들도 너무 기대가 되고 이게 일주일만 기다리면 다 나오니까 이런 점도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뷰는 사실 1편만 본 상황이라서 또 이게 단편이잖아요. 이 왓이프의 전체적인 장단점을 이야기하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기 때문에 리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 장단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왓이프 1시즌 리뷰, 2시즌 리뷰 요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보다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저도 보면서 어벤져스 멤버 중에서 이 한 명은 누구지 했는데 좀 헷갈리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자, 일단 어벤져스 멤버가 샘 윌슨, 팔콘이죠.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모니카 램보, 스펙트럼 혹은 포톤이라고 불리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버키 반즈, 윈터 솔저. 여기까지 알죠. 그리고 알렉세이 쇼스타코프, 레드 가디언 알죠. 멜리나 보스토코프, 블랙 위도우죠. 자, 샹치 나오고요. 나키아까지는 나와. 알아. 근데 마지막 한 사람. 자, 이 한 남자 누구냐? 바로 마크 스펙터입니다. 바로 문나이트에 나왔던 인물이죠. 이제 새로운 어벤져스를 이렇게 구상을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문나이트까지 합해가지고 나온다. 문나이트가 이제는 안 나올 줄 알았더니만 나오네요. 예, 그래서 좀 신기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왓이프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리뷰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